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예전에 영상을 업로드했던 카프리콘배 공략이 너무 길다는 말이 있어서 따로 요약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간단하게만 넘어갈 예정인데요. 일단 제일 먼저 경기장의 기본적인 코스이고요. 특별한 점이라면은 내리막이 많고 오르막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종반 가기 전에 살짝 직선 구간이 있으며 종반 코너가 없기 때문에 종반 코너 가속기는 발동하지 않습니다. 먼저 베이스로 타카마츠 노미야 기념이고요. 경기장은 추코, 마장은 잔디, 마장 상태는 포화, 단거리 1200m, 방향 좌회전입니다. 계절은 겨울, 날씨는 눈, 경기장 보너스는 없습니다. 내리막의 시작은 100m 지점이고요. 포지션 킵이 종료되는 구간은 500m, 최종 코너 약 550m에서 약 790m이며 최종 코너는 550m에서 약 790m 구간이며 중반과 종반 사이 직선은 약 10m, 종반은 800m부터 옵니다. 단거리다 보니까 속도의 효율성이 낮아 종반의 가속기를 운 좋게 많이 발동시키는 말딸이 이기기 때문에 속도의 중요성이 크게 높지는 않지만 속도의 중요성이 낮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가속기 쓴다면 종반에 먼저 가속 쓰는 애가 좋습니다. 다음으로 추천 말딸입니다. 종반 코너가 없는 카프리콘배는 도주 최대 사기 가속기라 부르던 앵글링 스키밍을 사용하지 못하여 도주를 쓰려면 일진 광풍, 스프린트 기어, 아우하루 역 같은 다른 각질도 똑같이 쓰는 로또 가속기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메리트가 없으며 엘콘 계승 고유기는 필수 사용이며 할크릭 고유기도 배워 차라리 2등을 노려 엘콘 플러스 할크릭을 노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추천 가속기로는 터다지기, 엘콘드로파사, 스프린트 터보, 등산가, 아호역, 일진 광풍이 있겠습니다. 추천 속도기로는 메지로 맥퀸, 수르젠, 박신호, 한조 루돌프, 단거리 코너, 도주 코너, 장난은 끝이야, 꼬리 올리기, 탈출술, 호손의 프로페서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말딸 추천으로 첫 번째는 엘콘드로파사인데요. 단거리 F, 도주 위에 끔찍한 적성, 1에서 2등 시 0.3의 가속은 최강 수준, 고통받으며 키울 보람은 있습니다. 말아끼들만 하시면 되겠고요. 스마트 팔콘은 3.5점으로 잔디 2, 단거리 B로 중반 끝자락 10m 정도 직선 구간에 고유기 발동을 노리는 말딸입니다. 마르젠스키 수영복은 3.5점으로 단거리 B로 키우기가 쉬우며 중반 고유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그러나 힐스킬 발동 조건은 스포 낭비로 이어집니다. 적정 스탯은 411입니다. 다음으로 선행입니다. 적정 스탯은 479이며 중반 속도기를 가진 말딸이 유리하며 슈퍼클릭 할로윈 인자로 계승 가능하여 메리트가 더 높으며 정면 순부도 사용 가능합니다. 추천 가속기로는 등산가, 정면 순부, 터보, 아호역, 일진, 그리고 할크릭이 빠졌네요. 할크릭이 있습니다. 추천 속도기로는 웨딩그루브, 박신호, 웨딩마야, 비와하야이데, 에어그루브, 나리브, 한조 루돌프, 맥퀸, 단거리 코너, 선행 코너, 꼬리 올리기, 슬립스트림, 장난은 끝이야, 텐션 오르는데, 우마무스메 애호가, 호손의 프로페서 이런 게 있겠습니다. 추천 말딸의 첫 번째로 슈퍼클릭 할로윈은 5점으로 단거리 G라는 끔찍한 적성, 2에서 4등, 종반 0.3 가속이라 발동만 한다면 매우 강력하고요. 두 번째로 카렌짱은 4.5점으로 박신호랑 마찬가지로 각질이 편안하며 50에서 65% 구간 추월 시 3에서 4등이 되면 잘하면 가속이 종반까지 이어집니다. 세 번째로 사쿠라 바쿠시노 4점이고요. 각질이 매우 편안하며 스프린트 터보를 내장하고 있으며 단 1에서 3등의 경합 조건이 고육이라 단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선입입니다. 적정 스탯은 446이며 도주와 추입이 약세다 보니 선입도 등판하여 강한 속도기를 몰빵 가능한 선입도 나쁘진 않은 편이고요. 너무 빠르면 능숙한 환승이 발동을 안하는데 약점을 보완해주는 게 고동입니다. 그래서 오구리캡 아니면은 좀 쓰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고요. 추천 가속기로는 등산가, 능숙한 환승, 스프린트 터보, 아오하루 역, 일진광풍, 메지로 도베르가 있고요. 추천 속도기는 오구리캡, 타이신, 에어그루브, 나리브, 단거리 코너, 선입 코너, 애호가, 슬립스트림, 장난은 끝이야, 꼬리 올리기, 텐션 오르는데 호손의 프로페서가 있습니다. 추천 말딸 첫 번째로 오구리캡은 4.5점으로 단거리 2로 개조가 쉬우며 0.45의 속도 고유기는 매우 강력합니다. 중반 속도 캐릭이 아닌 역전 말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어그루브는 4점이고 단거리 C에 스20, 파20 보너스로 중반에 발동하기 쉬운 고유기가 있으며 너무 빠르면 능숙한 환승이 불발합니다. 세 번째로 메지로도베르 별 4점이고요. 단거리 2로 개조가 쉬우며 중반 속도 몰아서 종반전에 운 좋게 고유기가 발동한다면 성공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은 도주나 선행이 너무 적게 나왔으면 메지로 도베르 고유기가 불발될 위험이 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입은 적정 스탯 455로 나리타 말고는 이렇다 하게 쓸 말딸이 없으며 마땅한 가속기도 없으며 장점은 그림자 발동 조건이 순위 무관인 추입이라는 점으로 중반 속도를 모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가속기로는 등산가, 그림자, 터보, 아오하루 역, 일진광풍, 도베르 고유기가 있고요. 추천 속도기로는 에어그루브, 나리타 브라이언, 오구리캡, 단거리 코너, 추입 코너, 호손의 프로페서, 슬립스트림, 꼬리 올리기, 텐션 오르는데 아오하루 속이 있겠습니다. 추천 말딸로 단거리 타이신은 3점이고요. 단거리가 F로 개조가 어려우며 최종 코너 고유기와 육박하는 그림자 one tool 말딸입니다. 장거리 3200m인 텐노 봄에서 3착 이내 해야 한다는 거는 조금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서포트 카드입니다. 추천 서포트 카드는 영상을 일시정지 하셔가지고 이런 게 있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간이 공략을 마치고요. 카프리콘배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